안녕하세요. 네, 제가 누군지 먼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저는 해커스 어학원에서 1타 강사로 13년간 근무를 하고요. 강동구 지역에 오픈한 지 2년이 돼가요. 뭐 벌써 2년 차네요. 초등, 중등 중심으로 하고 있는 학원이고요. 이번 8월부터 8월에 확실히 결정을 내렸어요. 저희가 중3이 생각보다 꽤 많아요. 그래서 고1 해야겠다. 예비 고1반. 아이들이 계속 묻고 거의 남학생들이 많아요. 제가 지금 특히 중3은 한 명 빼고 다 남학생이에요. 모두가 배재고를 꿈꾸는. 그러면 배재고를 보내는 학원을 좀 만들어 봐야겠다. 그래서 two track으로 일단 갑니다. 여자아이들은 한영외고. 예전에는요, 학부모님들이 한영외고 어때요? 라고 질문을 하시면 대학만 잘 가는 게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대학은 잘 갔는데 공과대를 가면 힘든 경우가 많아요. 취업에서. 그래서 내가 내 자식도 이공계를 보내려고 하는데 얘를 책임지는 그런 사람으로서 얘도 이공계로 가야죠 라고 제가 많이 한영외고 보내지 말아보세요 이렇게 많이 얘기했던 엄마, 아니 선생이에요. 원장이에요. 그런데 생각이 좀 바뀌었어요. 뭐가 달라졌느냐? 국어는 아시는 분이 되게 많지 않더라고요. 국제고랑 외고가 합쳐졌어요. 그래서 제가 외고를 안 보내면 더 좋겠습니다 한 이유가 뭐였냐면, 외고는 뭐가 불리하냐면 나는 영어과, 너는 중국어과, 너는 불어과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영어는 기본이에요. 영어과라는 게 없어요. 불어과면 불어를 많이 들어야 돼요. 그 단위수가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수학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입시에 상관없는 불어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외고 보내지 마세요. 수학을 더 시키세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바뀌었습니다. 왜냐면 이제는 국제고 시스템이랑 같이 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외고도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대학을 더 잘 보내기 위해서. 저는 이제는 외고 좋아요. 왜냐면 사실 이 동네 아이들이, 여자아이들이 갈 곳이 없어서 제가 선생으로서도 추천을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남자아이들은 배재고 가면 돼요. 뒤에 부분에서 한영외고 얘기를 조금 드릴게요. 어떤 게 그러면 추가될 수 있냐면 국제고랑 똑같아졌어요. 교장의 역량에 따라서 이제 사회 공부할 수 있고 정치 공부할 수 있고 한영외고 가면 돼요. 언제까지? 요 4년간. 지금 중3부터 4학년 아래까지. 어머니 요즘 짤로 많이 돌아다니는 건데 아세요? 기안84가 캐나다를 갔습니다. 얘가 영어가 안 돼서 기안84가 화장실이 너무 급한데 화장실을 못 가는 상황을 뭐 아무래도 예능이니까 재미있게 연출을 한 그런 케이스예요. 스타벅스도 가요. 이 bathroom이란 단어까지도 잘 쓸 수 없어서 toilet toilet 하고 하는데 회사 직원이 어디 어디 가라 또는 스타벅스에서는 저희 매장에서 사드셔야 화장실을 쓸 수 있습니다 하는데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화장실을 못 가고 막 이런 예능이에요. 이걸 보면서 제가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실용영어 할 줄 알아야 돼요. 영어 일찍 공부할 필요 없다? 6학년 되면 똑같아진다? 그걸 봤는데 저는 실용영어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아이 시대는. 여기서의 부모님들은 중3보다 어린아이들 어머니들은, 왜냐면 예전에는 머리로만 알고 있는 거를 객관식으로 하면 되는 시대였는데 중3 이하 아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말로도 할 줄 알고 쓸 줄 알아야 머릿속에 아는 걸 인정하지, 말로 못하고 글로 못 쓰는 애가 어떻게 안다고. 왜냐면 모든 인생이 객관식이 아닐 거라서 말할 줄 아는 아이가 되어야 돼서요. 저는 영어도 어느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아이들은 선수입니다. 선수 뒤에는 무조건 감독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떤 감독이 되어야 되느냐? 물론 아이에 대해 제가 관심을 안 주는 게 도움인 것 같아요 라고 생각드시는 부모님 계실 거예요. 맞는 말이기도 해요. 하지만 레이더는 계속 켜두시고 원장을 조정하시던지 선생님한테 부탁을 하시던지, 진짜 관심을 뚝 끊어버리면 어리잖아요. 아직 중3 이하 학생들은 아직은 어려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체력이 곧 공부죠. 체력 잘 만들어 놔야 되고, 감독은 계속 전술과 전략을 계속 고민해야 되는 게 감독의 직책입니다. 이렇게 오시듯이 우리 학원에서 설명회도 들어보시고 다른 곳에도 있다 하면 저는 들어보셔야 된다고 생각해요. 엄마가 아는 만큼 아이가 잘 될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제가 학원을 이렇게 하기 전에는 의대 가는 애들은 애가 잘나서 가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학원을 하면서 의대 가는 아이의 엄마도 만나볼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이 바뀌었어요. 의대 가는 애 뒤에는 그 엄마가 있으니까 걔가 간 거예요. 마치 힐러리가 말한 클린턴이 잘나서 대통령이 된 게 아니라 내 남편이었기 때문에 내가 만들어 됐다라고, 저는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부모님이 어느 정도 아시고 지도를 해주셔야 우리 아이가 잘 큽니다. 왜냐면 학원에서 보는 시간은 너무 짧아요. 하지만 어머니는 계속 데리고 있거든요. 단 아이랑 말을 섞을수록 어긋나는 시기가 무조건 있어요. 그 시기 때는 학원이든 학교 선생님한테든 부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자, 감독 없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손흥민도 뒤에 아버지가 있었고 분명히 더 좋은 감독님들이 뒤에 계셨기 때문에 손흥민이라는 선수도 나왔어요. 자, 2023년 6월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겁니다. 몇 개 제가 중요한 것만 하이라이트를 해봤어요. 크게 다른 포인트는 중3 이하 다른 거는 이거예요. 서논술형 평가 강화. 아까 말씀드렸듯이 머릿속에 아는 걸 쓸 줄 말할 줄 알아야 된대요. 자, 서술형과 논술형이 뭐가 다를까요? 서술형은 그냥 글로 쓰는 거예요. 맞죠? 논술형은 내 의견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의견도 낼 줄 아는, 내 머릿속 생각을 의견으로 말할 줄 아는 그런 아이를 대학에선 뽑겠다는 겁니다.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게 딱 발표된 걸 보고 쓰는 교육으로 계속 돌리려고 조금 합니다. 원래는 그냥 문법만 가르치면 됐어요. 왜냐면 답만 딱딱 찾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 문법을 가지고 쓸 줄 아는 연습을 해야 돼서 똑같은 문법책인데 계속 쓰게를 시킵니다. 처음에는 싫다 그랬던 아이들이 익숙해져요. 이 책은 예전 거보다 좀 덜하네요 하면서 해내더라고요. 뭐든 훈련시키기 나름이라고 생각해요. 암기형, 주입식, 객관식 학습 방법이 나쁜 건 아니에요. 저는 원래 전 주입식 교육이 너무 훌륭하다고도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냐면 제가 주입식 교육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 많이 들어가게 됐어요. 제가 미국에 유학 갔을 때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제 생각에 상식을 얘는 너무 몰라서 저는 주입식 교육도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는 이거를 발표하고 이런 교육을 한다고 하니까, 그런 아이를 뽑는다고 하니까 우리 아이를 그렇게 만들어야겠죠. 초등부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원서 리딩을 좀 하거든요. 책만 읽는 거 아니고 배열 배치하는 거, 그중에 맞는 거, 수능으로 치면 추론하는 거, 배열 맞추는 거, 이런 연습을 어린아이인데 그 레벨에 맞게끔 시키고요. 문장 만드는 연습 시키고 문장 쓰기 연습을 합니다. 좀 더 어릴 때는 필사를 시킵니다. 머리에 아직 많이 든 게 없는데 뭘 쓰겠어요. 잘 쓴 샘플을 쓰게 합니다. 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우리 애들 논리적으로 키우고 싶어요 했더니 필사부터 시켜보래요. 그러면 그 사람의 어투를 무조건 따라하게 되니까.
부모님이 많이 쓰는 단어를 아이가 쓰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넘어서서 글을 이런 식으로 필사를 시킵니다. 어릴수록. 그럼 writing 실력을 안 늘리게 할 수 없는 거죠. 거기에 이제 비판적 사고를 넣어주면 더 많이 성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질문과 토론이 일상화되는 학교 수업 문화를 지원하고 조성한대요. 근데 이게 우리나라 학교 현실에서 그렇게 계속 토론을 시킬 수 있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러니 쓸 줄 알아야죠. 말하는 거 발표할 줄 알아야 되고, 교육의 현실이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머니와 제 세대에는 무조건 수능이 점수로 줄 세워서 학교에서 잘라서 데리고 갔다면, 이제는 보세요. 학생부 전형이라는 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서류 평가가 이렇게 있는데 학업 역량, 그 다음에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그 다음에 1단계로 이렇게 뽑고 나서 면접. 저희 중등부 하브루타 계속 시키잖아요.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걸 선생님한테 발표하게 그 연습을 시키는 이유가 어쩌면 이겁니다. 머릿속에 알고 있는 걸 발표하게도 시키고요. 어느 날 갑자기 speaking을 잘하는 아이, 스피치를 잘하는 아이는 이 세상에 없어요. 꾸준히 연습시키는 거예요. 아, 선생님, 저 이거 다 아는 건데 말해야 돼요? 그러면 해석은 안 해도 돼. 문법은 그래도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선생님께 설명을 해야 되는 하브루타를 전 끝까지 시킬 겁니다. 단 고등학교 때는 그거 할 시간이 없어요. 그냥 양으로 쳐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3월이 되면 그 부분은 빼긴 할 겁니다. 이거 약간 우스개기도 한데 아이가 어떤 학교를 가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중학생 기준으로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라고 알려준 건데 너무 웃겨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영재학교를 간다는 건 지금 중3 애들 기준으로 고3 대학교 영어를 해버렸어요. 빡빡한 선행을 즐기는 그런 천재는 영재학교 좋겠죠. 과학고는요, 과학고나 외고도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기에 추가돼서 활기차고 언변이 뛰어나고 이러면 외고 가면 좋은데, 외고 가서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잘하는 애들에 어울려서 나는 성적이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어떻게 발맞춰 가는 아이가 있고, 와, 나 중학교까지 공부 맨날 1등만 하고 잘하는 줄 알았는데 고등학교 왔더니 나 완전 별로네. 아, 나 포기할래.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성향을 어머니가 제일 잘 아시잖아요. 그거를 잘 파악하고 아이와 대화도 좀 해보셔야겠죠. 일반고와 광역단위 자사고, 배재고 얘기입니다. 중학생으로 <laughs> 즐길 거 해피하게 즐기고, 그래도 해야 될 게 요 정도. 고2 영어는 중3엔 해놓고 고2 수학, 과학 정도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일반고가 나쁜 건 아니에요. 예전에는 9등급이었는데 현재 중3부터는 5등급제래요. 좋은 점도 있겠죠. 덜 빡빡한 느낌? 근데 이제 이럴 것 같아요. 고1 내신 등급이 그냥 고3까지 가지 않을까요? 예전에 1, 2등급이 이제 1등급 정도고, 예전에 3, 4등급이 2등급이고, 5등급제에서 3등급이면 대학은 우리가 보통 원하는 그 대학은 끝난 것 같아요. 3등급은 절대 있을 수 없는 거죠. 9등급제일 때 아, 우리 아이가 4등급이었는데 어떻게 열심히 해서 3등급, 2등급으로 갔어요가 예전에는 먹혔는데, 5등급제일 때는 슬픈 현실이지만 고1 첫 중간고사 성적이 끝날 때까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불편한 진실일 수 있는데 선행을 조금 해놔야 된다고 생각해요. 키우는 철학은 다르실 거예요. 근데 저는 더 영유를 보내요. 영유를 왜 보내느냐 묻는다면 저 원서 리딩 시키려고요. 그래서 기관에 맡기는 것 중에 저는 그래서 좀 빡세게 시켜요. 아이들은 어릴수록 실력이 자신감이에요. 원래 얘는 자신감이 넘치는 애가 있어요. 근데 보통은 실력이 자신감이고, 실력이 좋으면 목소리가 커지고, 전 실력이 자신감이라 생각해요. 세트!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인데 선생님들이 쓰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3월달에 하버드브레인 아이들 모아놓고 하는 게 선생님들한테 인사 잘해, 이 말이에요. 왜냐면 인사 잘하는 애들은 예쁘지 않아요. 선생님도 사람이거든요. 분명히 더 이쁜 애와 덜 이쁜 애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학교 선생님들한테 인사 잘하는 아이가 좋아요. 그리고 중학교 애들한테는 이런 얘기해요. 학교 가서 내가 너무나 과학고를 가고 싶어? 그럼 선생님한테 얘기해. 과학 선생님 찾아가서 선생님 전 과학고를 갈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애들 많지 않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가 특별해 보여요. 그래서 얘를 뭘 알아도 더 알려주려고 하고 그렇게 적극적인 아이들. 그럼 이런 게 다 글로 쓰일 거예요. 아, 세특이요. 그냥 우리 선생님 복붙해요. 왜냐면 특별한 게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그럼 너가 특별한 아이가 되면 돼. 선생님 저는 이런 걸 잘하거든요. 때로는 알지만 그런 거를 가져가서 질문도 하라고. 나를 계속 어필하라는 소리죠. 질문을 자꾸 오는 아이는 이뻐 보일 것 같아요. 학교 선생님들도 열정적이시니까 또 같이 이렇게 봐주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고3 교실 분위기입니다. 수업을 듣는 학생이 12%, 일반적이에요. 잠자는 학생이 88%. 오, 고3 기말고사 끝나면 끝내주죠. 할 게 끝나서 그렇습니다. 중3도 약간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중3 이렇게 기말고사 끝나면 다시 확 잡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수업 듣는 아이 12%에 들을 것 같으세요? 잠자는 학생에 들어갈 것 같으세요? 이왕이면 이 12% 안에 들어가면 좋겠죠. 목표가 있는 아이는 안 자요. 고1 중간고사 끝나고 그렇게들 자요. 이유가 뭐냐면 학교 수업 내용이 이해가 안 가요. 이해가 안 가는데 뭐하러 듣고 있어요? 못 알아듣겠는데. 아, 중1로 돌아가 공부 방법을 알고 싶다. 그래서 공부 방법도 많이 알려주려고 저는 노력을 합니다. 지금은 아직 철이 안 들어서 공부를 안 할지언정 철이 들어서 공부하고자 했을 때 방법을 모르면 걔 얼마나 외롭겠어요. 앉아서 2시간 이상 집중해서 공부한 경험이 없다. 제가 중등부 되면 5학년 2학기 어느 순간부터는 3시간씩 공부를 시켜요. 저는 이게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3시간을 앉아있는 연습을 해야 이게 엉덩이 싸움이랑 해야 돼요. 이 사실 아직 우리 부모님은 모른다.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겠다. 학업 계획은 공부 분량이 아닌 시간표이다. 이런 거. 아이들의 속마음이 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게 도와주고자 합니다. 공부만 가르치는 학원 뛰어넘어서서요. 저는 정말 공부 방법도 알게 되고 어느 순간 우리 학원과 헤어졌을 때도 그 공부 방법으로 잘하는 아이로 컸으면 해요. 중등 영어 어떻게 하느냐? 당연히 듣고 말하고 읽고 쓰기가 영어의 순서인데요. 자, 중등 영어에서는 일치 불일치 문제가 당연히 많이 나오죠. 다음 중 안 맞는 것은, 다음 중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런 게 시험 문제 유형이에요. 이런 게 일치 불일치가 중등에 많이 나오죠. 글의 목적, 글의 주제 파악 크게 보는 거. 근데 이제 수능 영어를 하기 시작하면 주제 목적을 못 찾는 애는 사실 수능 공부할 때가 아니기는 해요. 당연히 맞고 가야 되는 거고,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 게 논리적 흐름, 순서 맞추시오. 본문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순서 맞추시오는 되게 쉬워요. 근데 이게 외부 지문으로 나왔을 때도 이걸 할 수 있겠느냐. 이 연습을 사실은 원서 리딩 초등부터 시키기는 합니다. 논리적 흐름 알게 해야죠. 의미하는 바, 의미하는 거 찾아낼 줄 알아야 돼요. 이 라이터가 쓴 말한 의도 찾기 연습 계속 해야 돼요. 중등에서는 어휘, 제일 싫어하는 게 어휘예요, 애들은. 그래서 방학 때 숙어를 다 외우게 했어요. 숙어는 진짜 하기 싫거든요. 어휘 해야죠. 문법 당연히 해야 되고, 문법 성적이 곧 내신 성적이에요. 배재중, 고덕중, 명일중 이런 걸 다 분석을 해보면 문법 안 잘하는데 시험 잘 볼 수 있을 만한 유형이 없어요. 문법이 어느 정도 베이스가 되어 있어야 되고, 아, 문법이 바로 그냥 수능에 나오지는 않잖아요. 맞는 말인데 우린 내신이라는 카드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고등도 어법이 되어 있어야 읽는 속도가 훨씬 빨라져서 문법을 무시하고 잘 되는 애는 절대 없습니다. 수능 정시파라고 할지라도. 고등 영어요. 교과서, 부교재, 추가 프린트, 이거는 내신 시험에 필요한 거, 비연계, 영작, 논술형.
해야죠.
예전엔 이 부분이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고등부 서술형 문제 어려워요. 배재고든 한영외고든 입학은 했는데 거기서 못 버텨. 우리 애가 바닥을 쫙 깔면 그것도 안 될 일이잖아요.
켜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의 선행이 저는 사랑이에요. 아이를 착각하게 만드는 거죠.
아이예요.
어? 나 영어 좀 하네? 지금 현행만을 따라가면 나중에 얘가 사춘기가 뒤에 올 수도 있고, 그럼 그때 얘 어떻게 책임져 주시려고 그래요?
슬럼프
이렇게는 안 갈 것 같아요.
반
지금 우리 아이가 초4인데 중3 수학을 다 떼고 고1 수학은 정말 천재면 뭐 그렇게 안 할 필요는 없겠지만 선행이요.
약간
한 학년 1.5학년 선행, 2학년 선행 가능해요, 영어는.
두
자, 고등부는 어휘, 반의어 해야죠.
유의어
동의어 중심으로 하는 게 영어는 중요합니다.
훨씬 더
반대말이 우리나라 입시에선 중요해요. 그냥 영어라는 것 자체는 영어가 paraphrasing이 발달이 되어 있어요.
중요해요.
그래서 똑같은 말 똑같이 쓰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원래 동의어 중심으로 공부하는 게 영어라는 언어예요. 근데 우리나라 수능에서는 반의어가 중요해요. 그래서 반의어도 같이 공부는 시켜야 돼요. 입시를 할 아이들이니까.
문법
뭐 독해, 비연계, 영작 뭐 이런 거를 해야 됩니다. 아까 9등급제 얘기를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제 다시 해볼게요. 제가 얘기했죠.
제가요.
한 등급이 예전에는 막 촘촘하게 이렇게 나눴는데 이제는 이만큼이 다 1등급이에요. 그럼 이만큼을 다 대학에 똑같은 대학에 넣어줘요? 그건 아니거든요. 대학에 정원은 한정적이란 말이에요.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될까요?
그럼 말이에요.
뭐가 강화되는지 아세요?
수요?
수능 최저, 3합 6, 뭐 3합 7, 2합 4 뭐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3합
7은 세 개 과목이 7등급. 그럼 2, 2, 1은 나와요. 보통 영어가 1등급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그죠?
봐야죠.
2합 4 어렵겠죠.
더
그래서 수시 공부해야 되는데 제 말은 정시도 공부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왜?
수능 최저라는 것 때문에. 그래서 수능 공부도 해야 됩니다. 우리 예비고일 같은 경우는 시험 중간중간에 한 학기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로 끝나요. 그럼 방학에 정말 인텐시브하게 공부를 안 시킬 수가 없어요. 이번에 제가 초등학교 6학년 이상 모든 아이들 하루에 매일 3시간 오는 특강 포함, 특강과 정규 수업 포함 매일 3시간씩 오게 했거든요. 따라오더라고요. 6학년 애들도 따라와요. 그렇게 공부를 해본 애가 고등학교 가서 공부를 하고, 진짜 제 목적은 공부하는 습관이에요.
그렇게
그래서 중3 겨울방학 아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어휘 암기입니다. 저랑 하면 강제적으로 10% 안에 못 들어오면 다시 제시 보고 계속 또 보고, 제가 그런 역할을 합니다.
돼서
그래서 숙어 외우게 해요. 저는 이번에 무조건 키워드가 숙어예요. 그리고 보통의 학원은 어휘만 암기하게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방학엔 제가 그냥 각 잡고 숙어 외우게 시켜요. 숙어를 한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수능 지문 볼 때 완전 차이가 나요.
숙어는 뜻이 확 다르거든요. Look 보다고, look at 뭐뭐를 보다고, look for 찾다고, look after, look forward to 다르고. 숙어해야 됩니다. 언제부터? 저는 6학년부터 숙어시켰는데 되더라고요. 어법 기출 10개년 분석을 쫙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떤 게 더 중요한지, 어떤 문제를 더 집중해서 가르쳐야 되는지 계속 선생님들과 함께 연구를 하고 그거에 맞춰서 계속 문제를 시킵니다. 독해도요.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수능에. 주제 목적 찾기는 너무 기본 중에 기본. 빈칸 추론. 보통 킬러다라고 얘기하는 빈칸 추론, 간접 쓰기, 이런 것들 그냥 가르치는 게 아니라 계속 분석해요. 어떤 게 나왔는지. 저는 이런 강의도, 세미나 강의도 굉장히 많이 들으러 다니고 좋아해요. 제가 받는 학원비에 이 부분이 저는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물론 애들 공부 가르치는 건 당연하고요. 공부 방법도 얘기해야 되고, 사춘기면 데리고 와서 얘기도 해야 되고, 어머니들을 가르쳐 드리는 것도 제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주관식이요. 이런 식으로 있는데 아까 말했던 서술형은 쓸 줄 알아야 되고 논술형은 내 생각이 들어가야 되고 단답형은 이 문장이 똑같이 나서 그거를 그냥 쓰게끔, 주관식인데 객관식 같은, 아니면 순서를 막 조합을 해놓고 쓰게끔 이렇게 만든 게 단답형 주관식 문제예요.